안녕하세요. 카몽입니다. 어, 오늘 시월 일일 토요일이고요. 어, 이제 지금 아, 지금 이제 아침 일곱 시입니다. <laughs> 아침 일곱 시인데 제가 원래 이제 촬영을 하려다가 어, 영상을 찍었어요. 영상을 원래 찍었었는데 이제 할 게, 아침 일어나니까 할 게 없어가지고 아, 책 읽기는 조금 뭔가 아직 책은 좀 <laughs> 이렇게 습관이 안 돼가지고 뭘 좀 할까 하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조금 오늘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볼까. 그래서 지금 갑자기 삘이 꽂힌 게 있어서 지금 무대본으로 지금, 예, 지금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 일단은 제가 최근에 이제 근황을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제 머리를 좀 잘랐어요. 원래 머리가 좀 약간 더벅머리, 약간 대학생 느낌의 그런 머리였는데 어제 조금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제가 이제 나이가 서른 살이고 그리고 이제 어, 나이가 서른 살이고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히키코모리에서 벗어난다는 것 자체가 어른이 되겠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약간 조금 어름다워 보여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른다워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머리도 조금 프로페셔널해 보이게 좀 머리를 좀 짧게 깎았고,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저희 또 구독자님들 또 만나 뵈야 되니까 또 이렇게 저희 그 셔츠 입고 빨리 이게 머리에 왁스를 발라서 <laughs> 이렇게 영상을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좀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제가 그, 어, 히키코모리에서 벗어날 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지금 사료가 되고 있는 책임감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은 책임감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많이 해보셨나요? 책임감. 책임감이라는 건 사실 책임을 진다. 내가 책임을 질게. 정치, 요즘에 정치 재밌는데 정치 요즘에 보면은 진짜 막 책임 안 질래 뭐 그렇게 <laughs> 오리발들을 내밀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에 약간 이, 이 그 책임감이라는 거에서 제가 이제 사실 요즘에 좀 많이 그 이 히키코모리에서 벗어나는 게 핵심적인 그 이유 내용이다라는 게 조금 어, 깨달아서 그걸 좀 깨닫게 돼서 좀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고 있어요. 사실 이 책임감이라는 게 되게 의미가 구체적이지만 폭넓게 활용될 수 있는 단어라고 생각을 해요. 책임감은 예를 들어서 뭐, 뭐 사고를 냈어. 자동차를 몰다가 사고를 냈어. 그럼 사고 낸 사람이 책임을 져야죠. 그게 이제 당연히 뭐 보편적이 알려져 있는 책임인데, 저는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이제 책임감이라는 걸 좀 확산을 해가지고 어, 제 스스로를 가꾸는 책임, 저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책임, 그리고 제 주변을 돌보고 제 주변에 있는 것들이 잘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책임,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어떻게 보면 좀 되게 추상적인 개념인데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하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근데 이, 이 이 히키코모리에서 벗어나는 것과 그리고 그 방 청소를 시작하고 식단을 하고 운동을 하고 이런 게 왜 그렇게 하, 갑자기 하기 시작했냐면은 조던 피터슨 교수님이 인생이 힘들 때는 그 눈앞에 주어져 있는 책임부터 먼저 책임, 책임을 져야 할 문제들부터 처리해라 라고 말씀 주셨거든요. 제가 삼 개월 동안 이렇게 고생을 했을 때 너무 도저히 인생에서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집에 이렇게 처박혀 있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근본적인 문제가 뭘까? 너무 그게 해결이 안 되니까 맨날 집에서 배달 음식 먹고 게임 해먹고 막 게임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에서 한 영상을 보게 됩니다. 조던 피터슨 교수님의 그 책임감에 대한 그 강의였는데, 조던 피터슨 교수님이 이렇게 이런 말을 하세요. 이제 피터팬이라는 만화가 있는데, 피터팬은 그 환상 속에 있는 어린아이다. 어른이 되기를 거부하는 환상 속에 있는 어린아이다. 겉으로 보기에는 피터팬은 네버랜드라는 곳에서 어린아이들 사이에서 왕이 돼 있고, 그리고 팅커벨이라는 아름다운 요정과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본인의 현실과 그런 책임을 다 저버리고 상상의 나라 속에서 살고 있는 그런, 어, 인생이라는 거죠. 그거는 사람, 사람으로서 짊어져야 되지 않, 않아야 하는 인생이고, 그리고 그거의 증거가 되는 것 중 하나가 그 웬디라는 여자 주인공이 있잖아요. 그 웬디라는 여자 주인공은 어린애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중산층에서 자라서 현실과 현실을 인정을 하고 착실하게 살아야겠다라고 결정을 하는 아이인데, 그런 웬디라는 훌륭한 여자를 두고 그 네버랜드라는 상상의 나라에 와서 팅커벨이라는 요정을 만나서, 존재하지도 않는 요정을 만나서 살게 된다라는 거죠. 팅커벨이 뭐냐? 팅커벨은 일종의 포르노라는 거예요. 상상 속에 있는 여자. 뭐 컴퓨터나 아니면은 뭐 핸드폰이나 이런 데서는 만날 수가 있겠지만 실제로 내가 만날 수 없는 여자. 본인만 만족하는 여자. 그런 게 이제 그 어른이 절대로 지향해서는 안 되는 모습이라는 거죠. 어른은 그 어른은 절대로 본인의 책임을 다 저버리지 않고 저버리지 않고 그걸 짊어져야지만 의미가 생긴다 라면서 또 갑자기 만화 얘기를 해요. <laughs> 은근히 만화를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 어이, 네다십인가? 우리 피터슨 교수님? <laughs> 근데 이제 그 피터슨 교수님이 그래서 거기서 이제 꺼내는 게 그 다음 게 되게 흥미로워요. 그 다음 이야기가 심슨을 꺼냅니다. 심슨 가족이라고 아시죠? 그 노란색 사람들 나오고 호머 심슨, 바트 심슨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가족 얘기인데, 그 호머 심슨이라는 캐릭터가 그 아빠잖아요. 배불뚝이에 대머리에 막 주말에 미식축구 보는 거 좋아하고 맥주 좋아하고 배불뚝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아저씨인데 그 아저씨가 되게 바보처럼 나와요. 진짜 막 지능이 좀 떨어져 보이고 맨날 회사에서 털리고 맨날 잘리고 막 이러는 아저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호머, 호머 심슨은 본인의 가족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무런 불평도 하지 않고 그 직장에서 잘리더라도 다른 직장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본인의 가족을 책임지려고 이제 노력을 한다 이거죠. 그게 진정한 남자로서의 인생이다, 가치다 이거예요. 그 책임을 짊어지는 것. 물론 그 책임이라는 게 힘들겠죠. 그 책임이라는 게 힘들고, 왜냐하면은 그 인생의 고통을 인정한다는 거거든요. 고스란히 받겠다는 거예요. 고통이라는 거를. 근데 그게 진짜 힘든 건데 왜 그렇게 해야 되냐. 그 책임을 가짐으로써 그 인생에서 의미가 이제 나온다 이거예요. 그 바-, 호머 심슨이라는 그 아저씨는 그 책임을 짊어지지만 그 책임을 짊어짐으로써 본인이 사랑하는 아내와 그 아들, 딸, 그리고 그 아들, 딸 이렇게 잘 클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마련해주고 그분들을 보-, 그 사람들을 봄으로써 이제 의미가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책임을 가지고 그래야 된다라는 게 거기서, 거기서 이제 조금 책임감의 의미가 들어 이제 좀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은 그래 좋다, 책임감. 그게 책임감의 해-, 해답인 것 같아. 그러면은 그게 도대체 책임감이라는 게 도대체 뭐야? 난 뭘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 본인이, 본인이 지금 처리해야 될 과제가 있으면은 그 과제를 즉각 즉각 처리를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책임감이라는 거예요. 저는 그런 인생과 되게 멀었습니다. 뭔가 해야 될 일이 있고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은 항상 무조건 하고 싶은 일을 먼저 했어요. 저는 게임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심지어 밥 먹는 것조차도 게임이 그 위에 우선, 우선순위 있었습니다. 지금 와서 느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제 인생을 망가뜨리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 그런 것들이, 그래서 이제 그런 책, 저는 이제 책임감이 별로 없었다 보니까 어, 안 좋았죠. 상태가 안 좋아졌죠. 제 스스로 자체가, 제, 제, 저 자체의 가치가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가치가 많이 떨어지니까 저의 그 영, 부정적인 영향력이 남한테까지 이렇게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썼죠. 왜냐하면은 그것도 제가 책임을 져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제가, 아니, 내가 왜, 난 뭐, 나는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이야. 그게 뭐 어때서? 너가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거면은 내 주변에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가족들이랑도 많이 싸우고 친구들이랑 연락도 안 하고 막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조던 피터슨 교수님이 또 다른 영상을 또 하나 보게 됩니다.
예, 제가 되게 그분 교수님을 되게 좋아하세요. 교-, 좋아해요. 너무 그 본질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서. 두 번째는 인간은 왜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가? 인간은 엄청난 영향력을 전달할 수 있는 동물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다라는 건 많이 들어보셨겠죠. 근데 뭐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해도 뭐 내가 이 세상을 변화를 할, 할 정도로 내가 영향을 줄 수 있겠어? 내가 뭐, 뭐 난 뭐 육십억 명 중에 한, 하나일 뿐인데 그게 내가 영향을 줄 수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솔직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직도. 근데 이제 좀, 근데 피터슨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절대로, 어, 스스로의 생각과 가치관과 이념과 말과 행동을 영향력이 없는 것으로 생각하지 말라고. 영향력이 매우 높다 이거죠. 왜냐면은 한, 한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거쳐가는 그 다른 그 친구들, 친구들, 뭐 가족들, 지인들 다 포함해서 대략 천 명 정도인데, 당신이 말과 행동을 함으로써 그분들한테 영향을 끼치는 게 그 천 명, 그 영향을 받은 천 명이 영향을 받게 되고, 그럼 그 천 명이 또 다른 천 명한테 각각 영향을 주면은 그게 백만 명이 되고, 그 백만 명이 또 다른 천 명에 영향을 주면은 그게 십억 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육십억 명 중에 한 명이 아니고 육십억 명이라는 규모의 네트워크의 한 컴퓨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 컴퓨터가 어, 좋은 정보를 인터넷으로 흘려보낼지 아니면은 바이러스를 전염병으로 퍼뜨릴지 디도스를 퍼뜨릴지 그거는 저의 판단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거기서 도덕적인 책임감은 뭐냐? 이 사회에 기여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이 메시지의 핵심이었거든요. 그래서 첫, 첫 번째는 왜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의미를 설명을 해준다면은, 두 번째는 그 책임감을 가짐으로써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전파할 수 있다라는 게 주요 핵심 내용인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뭘 해야 되냐? 가장 눈앞에 있는 과제들부터 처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을 했던 게 청소였어요. 저희 첫 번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우 저, 더러워진 집에서 청소를 먼저 했죠. 그리고 아침부터 일어나서 아침부터 일어날 때마다 이불을 먼저 갭니다. 이불을 먼저 개고 밥을 먹을 때마다 설거지도 제깍제깍하고, 그리고 주말마다 청소를 하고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왜냐면은 그게 제 스스로를 가꾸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사람의 집을 보면은 이 사람이라는 게 정말로 그 집에서는 정말 솔직해집니다.
집은 나만의 공간이기 때문에 모든 가면을 내려놓고 푹 쉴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의 집, 집의 모습은 사실 내면의 모습이라고 봐도 된다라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책임감이라는 게 내 스스로를 가꾸고 내 스스로를 이제, 어, 긍정적인 사람으로 만들고 자기 개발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책임감이라면은 결국에는 가장 근본적으로 시작을 해야 될 게 방 청소다라는 걸 저는, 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방 청소를 시작을 했고, 또 집이 좀 제가 좀 예뻐요. 그래가지고 <laughs> 집 영상을 좀 많이 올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집 청소할 맛이 나가지고 또 요즘에 좀 재미가 들려가지고 요즘에 청소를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청소를 해서 이렇게 그 저희 아버지나 뭐 이런 분들한테 보내, 찍어서 보내드리면은 엄청 좋아하세요. 정말로. 아, 좀 혼자 살아도 제대로 살고 있구나. 저희 할머니한테도 보내드렸는데 할머니도 매우 좋아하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그 집 청소를 하니까 이제 그 저에게 긍정적인 영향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자신감이 점점 생기는 거죠. 아, 나도 오늘 내한테 주어진 집 청소라는 과제를 처리를 했다. 자, 그럼 딴 걸 해보자. 그럼 이제 식단을 하고, 딴 걸 해보자. 운동을 하고, 뭐 딴 걸 해보자. 책도 읽고. 그렇게 해서 점점 제 스스로를 갖고 나가니까 요즘에 저희, 제가 이제 집에 갈 때마다, 어, 가족이 너무 화목해요. 제가 이제 가면은, 원래 제가 가면은 좀, 좀 제 입으로 말하기는 부끄럽지만 아버지랑 누나랑 있으면 대화가 끊기질 않아요. 막 둘이서 막 있으면서 막 얘기하면, 제가 가면은 대화가 딱 끊겨요. 왜냐면은 제가 어딜 튈지 모르니까. 럭비공 같은 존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해요. 혼자 살면서 청소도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다. 회사에서도 좀, 좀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려고 하니까 좀 잘 풀리는 것 같다라고 하니까 아버지가 되게 대견해 하시더라고요. 이제 너가 좀 뭔가 이제 좀 깨달은 것 같다. 이제 어떻게 조금 살아가야 되는지도 좀 아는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아버지랑 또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저희 책임감 중 하나가 저를 가꾸는 것도 있지만은 저희 가족한테 이제 긍정적인 영향력을 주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누나한테도 이제 최근에 이제 생일 선물도 이제 좀 좋은 거를 좀 사주고, 좋은 걸 좀 사주고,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여러 가지 누나한테도 이제 뭐 같이 좀 이렇게 좀 시간을 보내려고 많이 노력을 하니까 누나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가족 이제 보러 갈 때마다 좀 마음 편하게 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헤어질 때도 이제 긍정적으로 되게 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 책임감이라는 게 제 인생을 뭐 송두리째 바꾸진 않았지만 조금씩 바꿔놓고 있습니다. 사실 그 히키코모리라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사실 인생의 책임감을, 인생의 책임을 져야 할 과제들을 잠시 내려놓는 거거든요. 어, 처리해야 될 일들, 그리고 마땅히 해야, 해야만 하는 일들, 그런 것들을 잠시 내려놓고 본인의 그런 편안한 세계, 편안한 방 속에서 누군가, 그 누구한테도 피해를 입지 않고 안전하게 자신을 보호하는 그런 게 이제 히키코모리로서의 그런 마인드인데, 그거를 이제 극복해 나갈 수 있는 핵심적인 해결책을 찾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게 이제 책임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의 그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것. 그래서 그 의미를 만들고 그 의미를 만듦으로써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끼쳤을 때 그 뿌듯함과 행복함과 그 황홀함을 느끼는 순간 그 히키코모리로서 저, 히키코모리로 절대 돌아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생각, 저랑 그 비슷한 경험이 많으셨던 분들, 오랫동안 방에, 방에서 칩거를 하면서 이렇게, 어, 인생이 너무 힘들어서 사회가 너무 차갑고 그래가지고 힘들어하셨던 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사실 제가 뭐 누구한테 이렇게, 어, 막 전달을 드리거나 그런 정도의 수준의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순전히 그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구독자분들과 또 이제 시청자분들이, 어, 저랑 같은 상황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같은 상황에서 조금씩, 어, 긍정적인 실마리를 조금씩 찾아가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은 저처럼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그 고생하지 말라고 이제 제가 이제 미리 미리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조금 아껴드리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오늘 이제, 어, 이걸 끝내고 밥을 먹고 이제 운동을 하러 갈 예정이거든요. 어제 방 청소를 다 해놨기 때문에 오늘 청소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지금 되게 아침에 일어났는데 호텔방에서 일어나는 것 같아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일단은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연휴, 어, 이제 월요일도 이제 지금 대체휴일이라고 연휴인데, 어, 연휴 기간 동안, 어, 행복하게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 뵙겠습니다.